3D Max 공부는 3d맥스맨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3d맥스맨입니다. 다운 소스를 받고 있는데 쓰고 싶은데 언어 경로가 한문이라 찾을 수 없다고 하는데, 한문이라서 재질 인식이 안 되는 경우에는 asset tracking을 여셔서 경로를 다 죽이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문을 아예 인식하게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3D Max에서 한문을 완전히 인식하게 하시려면 Customize의 Preference를 가시면 파일 탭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메뉴가 있는데요. 보통은 여기서 해결을 합니다. Override Language Data Space in Scene file을 이걸 혜택하고 OK 누른 다음에 파일을 불러드리면 그 Max에 가 제작된 게 일본어면 일본어, 한국어면 한국어, 중국어면 중국어를 읽어드립니다. 덮어 씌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읽어드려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Max 그 자료 데이터가 2011, 3D Max 2011 Service Pack 이상 버전에서 작업된 거야지만 제대로 작용을 합니다. 그 이하 2010 Service Pack 안 깔린 2011이라든가 2010, 2009, 2008로 작업을 한 거를 이 옵션을 체크한다고 해서 제대로 불러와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그걸 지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 다음에 내가 사용자가 알아서 두 개의 옵션을 선택하는 건데요. Max help 파일에는 이 옵션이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낸다고 해요. Use Language ID에서 language, 본인이 쓰는 그 language ID를 사용해서 불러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중국어면 중국어, 일본어, 일본어 인식해서 들어오는데 이게 좀 더 결과가 낫다고 해요. 근데 이걸로 해도 안 될 경우에는 이제 Use Code Page를 사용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말 그대로 불러 들어올 때 language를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옵션은 이거는 2013 이후 버전에서 저장된 거 주의하세요. 2013 이후에서 버전에서 저장된 파일 중에서 Max 파일이 아니고 material library 파일만 있는 거 있죠. Material library 뭐 이런 거, Max 파일은 없고, 그런 걸 저장할 때 이걸 체크해주면 잘 저장이 됩니다. Material library만 있어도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이걸 체크해주면 체크해서 쓴 사람 별로 없죠. 이건 앞으로 체크해주면 material library들 Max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지금 본인이 질문하신 거 해당이 안 되고요. 본인이 질문하신 거를 하시려면 요거를 Chinese로 바꾸시고 override를 해보시고 OK 누르고 불러보시고, 안 되면 그 다음 요거 해보시고 불러보시고, 안 되면 요거, 여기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current로 바꿔 놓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hift T 눌러서 asset tracking을 하신 상태에서, 그리고 이걸 하기 전에 이제 set project folder를 먼저 해야 됩니다. 여기 파일 set project folder 하셔서 그 mapping source하고 Max file이 있는 폴더를 지정하셔야 돼요. 잘 모르겠으면 그 mapping source하고 Max를 한 방에다가 한 폴더에다 놓고 set project folder에서 그 폴더를 지정을 하시고 OK를 누르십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을 누르면 이렇게 mapping source가 들어오는데, 여기가 지금 만약에 전부 다 mapping source가 이렇게 경로가 한글 한문 경로다 그러면 Shift 키 누르고 전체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strip path 하시면 경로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로가 뭐 한문이든 뭐든 소용없는 거죠. 쪽발이 언어라도 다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셔서 지금은 file missing 상태죠. 왜 missing이 나냐면 말씀드렸듯이 저는 경로를 없앴는데 얘가 에러가 난 거예요. 왜 에러가 났냐면 저는 이게 undo가 안 될 텐데 undo가 안 되네요. 말씀드렸죠. 아까 set project folder도 안 돼 있고 이 mapping source하고 Max file하고 전혀 다른 폴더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Max file하고 mapping source가 한 폴더에 있어야지만 이 에러 없이 잘 됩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D Max 공부는 3d맥스맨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